크릴오일 다이어트 십오 일차입니다. 십이 일차 점검을 하고 나서 어, 너무 정직하게 운동만 한 것 같아서 어, 이러다가는 순전히 내가 안 먹고 운동해서 살을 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운동을 했지만 제 스스로 치팅 데이를 좀 가져야 될 것 같아요. 음. 새우천하 라지 사이즈. 와, 장난 아니네. 새우천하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이거는 새우. 와, 근데 이거 진짜 맛있네. 음. 크릴오일 다이어트 십팔 일째입니다. 일 주차, 이 주차는 체중 감량에 대한 기대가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기다려지진 않았어요. 어, 이게 조금 효과 있다는 생각이 드니까 몸무게 재는 날이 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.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... 이 십이 일차 이후로 굉장히 느낌이 좋았거든요. 굉장히 몸도 탄탄해진 느낌이었고 배 출렁거림도 많이 없어지고 이래서 체중이 많이 감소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많이 감소하지 않았습니다. 십팔 일차 몸무게는 칠십일 점 삼 킬로그램입니다. 증가하진 않았는데, 어, 굉장히 미미하게 빠졌네요. 결과가, 어, 실망스럽지만 조금 더 분발해서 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사 일차입니다. 몸무게를 재는 날이 돌아왔습니다. 십팔 일차 중간 점검을 예, 하고 나서 체중 감량이 백 그램 밖에 되지 않았어요. 굉장히 실망하고 약간 절망을 했습니다. 아, 효과가 없구나. 그래서 너무 정신줄을 놓아버렸어요. 때마침 태백이 축제 시즌이라서 아, 이것저것 이제 뭐 볼거리, 먹을거리 즐기다 보니까 운동에 좀 소홀해지고 음식을 좀 많이 먹게 됐습니다. 오늘 몸무게를 재보면 조금 늘어나 있을 것 같은데 마음 먹으면은 식이 조절해가지고 운동 열심히 해갖고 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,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기로 했잖아요. 그죠? 술을 먹고 운동은 안 했지만 꾸준히 하나씩 먹고 있었습니다. 자, 커 보이려고 이거 앞에 보고 있다가 몸무게를 못 봤어. 용지 없다. 인바디 용지가 다 떨어졌대요, 여러분. 큰일 났다. 일단 여기 대충 나오는 거라도 봐야 되겠어요. 아, 대박 사건. 여러분 보이세요? 칠십 점 일 킬로그램가 나왔어요. 다시 한번 체중만 재볼게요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많이 빠졌지? 와, 네, 맞아요. 칠십 점 일 킬로그램 나왔어요. 칠십 점 일 킬로그램가 똑같이 나왔습니다. 살이 빠졌습니다. 수요일 술, 목요일 운동, 금요일 술, 토요일 술, 일요일 술, 그리고 오늘 월요일이죠. 정말 기대 안 했는데 웬일? 이십일 점 삼 킬로그램였던 몸무게가 칠십 점 일 킬로그램로 빠졌습니다. 맙소사. 이거 효과 있다고 볼 수 있는 거겠죠? 네, 이제 크릴오일 다이어트 육 일만 남겨두고 있습니다. 과연 최종 몸무게 몇 킬로 감량이 될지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.